사진 찍을 때 웃는데 왜 저는 입만 웃고 있을까요? 치아가 누렇게 떠 보이면 그 순간 표정이 얼어붙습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미백 치약 다섯 개를 직접 써보고 진짜로 도움이 되는 선택 기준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겁만 주고 끝내지 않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에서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셀프 미백 루틴까지 그대로 따라만 해도 정돈되는 흐름을 드릴게요. 해결의 핵심은 전용 미백 치약으로 양치하는 겁니다. 그냥 향이 강한 치약이 아니라 착색을 관리하도록 설계된 미백 치약으로요. 후기가 좋다고 알려진 미백 치약 다섯 개를 제 돈으로 사서 같은 기간, 같은 루틴으로 써보면서 제 기준으로 비교해봤고요. 오늘은 그 비교에서 드러난 선택 기준과 결론을 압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섯 개를 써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미백은 세게 문지르는 싸움이 아니라 착색을 지우는 방향과 자극을 줄이는 방향을 동시에 잡는 게임이더라고요. 그래서 결론부터 잡고 들어갈게요. 그 기준으로 첫 번째, 에스큐제약부터 보겠습니다. 후기가 좋은 다섯 개 중 첫 번째로 다룰 건 에스큐제약 미백 치약이고 그 중에서도 에스큐제약 하야타 미백 치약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잡은 기준, 자극은 줄이고 톤은 정돈하는 기준으로 장점과 단점, 후기 포인트를 짚은 뒤에 바로 에스큐제약 하야타 미백 치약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름에서부터 분위기가 다르죠. 하야타라고 하면 왠지 빠르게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제품이 주는 첫 신뢰 포인트는 제조 배경에서 시작됩니다. 보통 미백 치약은 화장품 회사 느낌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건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는 인식이 딱 박혀요. 저는 그 순간부터 마음이 조금 느슨해지더라고요. 아, 그래도 성분 관리나 기준이 더 빡빡할 수 있겠구나, 이런 기대요. 그리고 안내 문구에서 사람들이 많이 멈춥니다. 식약처, 즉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치아 미백 효과를 인정받은 제품이라고 안내된다는 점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한 줄이 모든 사람에게 같은 결과를 보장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기능성으로 안내되는 근거가 있고 그 범위 안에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시면 현실적입니다. 기대는 하되 과시는 금지. 이 균형이 미백에서 진짜 중요합니다. 또 하나 유명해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치과에서 치아 미백할 때 쓰는 성분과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입소문이 빠르게 퍼졌고 처음 미백 치약을 고르는 분들이 손이 가는 쪽으로 자리 잡았죠. 다만 치과 시술은 농도나 방식, 치아 상태 평가가 다르기 때문에 집에서 쓰는 미백 치약과 체감이 같을 거라고 단정하면 실망이 커질 수 있습니다. 대신 집에서 할 수 있는 만큼을 꾸준히 밀어주는 도구로 보면 기대가 정확해집니다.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가격이요. 장바구니에 담을 때 다른 브랜드 제품들보다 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더 얹힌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큰 돈은 아닌데도 이상하게 손끝이 멈춥니다. 아, 이게 정말 값어치를 할까? 그 심리요. 그런데 치과 미백을 떠올리면 계산이 바뀝니다. 치과에서 미백 치료는 비용 부담이 크고 평균 육십육만 칠천 원 정도가 언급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미백 치약이라는 도구로만 보지 않고 집에서 시도하는 상대적으로 부담이 낮은 셀프 미백 루틴의 한 축으로 놓고 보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미백 치약을 잘못 쓰면 왜 실패하는지 먼저 짚고 갈게요. 많은 분들이 미백을 때밀이처럼 생각하십니다. 더 세게 문지르면 더 하얘질 거라고요. 그런데 치아는 유리창이 아니고요. 표면이 한번 예민해지면 그날부터 미백이 아니라 시린이와의 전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미백은 힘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착색이 붙기 전에 흐르게 만들고 붙었다면 천천히 풀어주는 방향이요. 그래서 에스큐제약 하야타를 쓸 때도 저는 세게 문지르는 욕심부터 내려놓았습니다. 칫솔에 묻히고 거품이 올라오는 동안을 기다리고 치아 표면을 살살 스치듯이 쓸어주는 느낌으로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 달 뒤에 차이가 납니다. 꾸준함이 이기는 분야라서요. 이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쿠팡과 스마트스토어 후기를 같이 보면서 공통으로 반복되는 표현을 모았습니다. 길게 복붙하지 않고 말하듯이 재구성해서 들려드릴게요. 민트향이 상쾌하다 보니까 아침에 입이 바로 깨어나요. 거품이 부드럽다. 그래서 잇몸이 예민한 날에도 부담이 덜했어요. 양치하고 나면 진짜 개운하다. 하루가 정리되는 느낌이에요. 마스크 쓰고도 구취가 덜한 느낌이다. 스스로도 덜 신경 쓰였어요. 자극적이지 않다. 미백 치약 처음인데 만족했다는 말이 딱이네요. 커피와 담배로 칙칙한 느낌이었는데 톤업이 조금씩 되는 것 같다. 그래서 계속 써보고 싶었어요. 포장이 예쁘다. 욕실에 두면 괜히 기분 좋아요. 리뷰가 좋아서 샀는데 만족했다. 이 말이 왜 나오는지 알겠어요. 치과 미백이 부담돼서 셀프 미백 루틴으로 쓰기 편하다. 예전보다 깨끗해진 것 같아 꾸준히 쓰려 한다. 그래서 지인에게 추천했다. 여기까지가 제품을 둘러싼 체감 포인트고요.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미백은 제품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생활의 습관이랑 손을 잡아야 오래갑니다. 습관이 발목을 잡으면 아무리 전용 미백 치약을 써도 흐름이 흔들립니다. 반대로 습관이 받쳐주면 생각보다 빨리 정돈됩니다. 미백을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여기서 감정이 확 올라옵니다. 사진 찍을 때요. 웃는 순간이 원래는 제일 자유로워야 하잖아요. 그런데 카메라를 들이대는 순간 입술이 먼저 계산을 시작합니다. 이를 보일까 말까, 각도를 틀까 말까, 조명을 피할까 말까. 이게 반복되면 웃는 게 어색해지고 조명 아래에서는 더 누렇게 보이는 것 같아서 자신감이 깎입니다. 문제는 치아가 실제로 갑자기 노래지는 게 아니라 착색이 층층이 쌓인 결과라는 거예요. 왜 조명 아래에서 더 누렇게 보이냐고요. 빛은 치아 표면의 색을 더 또렷하게 보여주거든요. 특히 노란 톤이나 갈색 톤은 밝은 조명에서 더 튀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평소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사진에서 유독 티가 난다, 이런 경험이 생깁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웃는 걸 조절하게 되고 그 조절이 반복되면 자신감이 깎이는 거죠. 착색은 습관으로 생깁니다. 커피, 차, 와인, 카레, 초콜릿 같은 건 색이 강하죠. 여기에 흡연까지 더해지면 치아 표면의 색소가 앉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런데 색소가 그냥 앉아만 있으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 위에 플라그가 남고 표면이 거칠어지는 습관이 쌓이면 색소가 홈에 끼듯이 붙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거울을 보는데 어제보다 더 칙칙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관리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냥 두면 색소가 침과 섞여서 치아 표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다가 저녁에 한 번에 세게 닦는다. 이 패턴이 제일 흔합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묻은 걸 밤에 몰아서 지우겠다는 건 바닥에 흘린 커피를 내일 닦겠다는 말이랑 비슷합니다. 자국이 더 선명해지죠. 그래서 제일 쉬운 루틴부터 드리겠습니다. 커피나 차, 와인, 카레, 초콜릿 같은 착색 식품을 드신 직후에 물로 한번 헹궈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판을 바꿉니다. 입안을 헹구는 그 십 초가 색소가 눌러앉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외출 중이라면 물 한 모금만이라도 굴리듯이 헹구고 삼키셔도 좋아요. 빨대도 은근히 강력합니다. 특히 아이스 커피나 밀크티처럼 자주 드시는 음료가 있다면 빨대를 쓰는 순간 치아 앞면에 닿는 면적이 확 줄어듭니다. 같은 음료인데 치아에 닿는 경로가 바뀌니까 착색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너무 사소해서 무시하기 쉬운데 미백은 이런 사소함이 모여서 큰 차이를 냅니다. 그리고 제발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저는 이 말을 좀 크게 하고 싶습니다. 세게 문지르면 하얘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표면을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표면이 예민해지면 시린 느낌이 올라오고 그 순간부터 사람은 양치를 피하게 됩니다. 덜 닦고 대충 닦고 그러면 착색은 더 쌓입니다. 악순환이죠. 칫솔은 힘이 아니라 리듬으로 움직이는 도구라고 생각해주세요. 손목을 흔들지 말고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경계에 가볍게 닿도록요. 하루 양치 횟수는 보통 하루 두 번은 기본으로 보시고 가능하면 식후와 자기 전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 감각도 중요한데요. 미백을 신경 쓰는 날일수록 저는 이 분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삼십 초 만에 끝내는 날과 이 분을 채운 날은 밤에 혀로 치아를 만졌을 때 촉감부터 달라요. 매끈함이 남아있느냐, 그게 착색의 출발점이 되거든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치아 사이입니다. 앞니가 하얘 보여도 사이에 남은 착색과 플라그가 전체 톤을 누렇게 끌어내립니다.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루틴에 넣어주세요. 처음엔 귀찮아서 한숨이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만 지나면 이상하게 양치만 했을 때의 개운함이 부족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때부터 루틴이 자리 잡습니다. 혀도요. 혀 표면은 향이랑 거품으로 가리기 쉬운 곳입니다. 그런데 구취가 덜한 느낌이다라는 후기가 나오는 이유 중 하나가 혀 관리가 같이 붙어갈 때 체감이 확 커지기 때문입니다. 혀 클리너가 있다면 가볍게 한두 번만 쓸어주세요. 너무 세게 긁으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살살이 포인트입니다. 미백 치약 사용 주기도 말씀드릴게요. 매일 써도 괜찮다고 느끼는 분도 있고 며칠만 써도 시린 느낌이 오는 분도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미백 치약을 연속으로 쓰는 날과 쉬어가는 날을 섞어줍니다. 예를 들어 평일에는 미백 치약을 쓰고 주말에는 조금 더 순한 타입으로 쉬게 하는 식이요. 이렇게 하면 자극이 누적되는 걸 줄이면서도 루틴이 끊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현실적인 팁 하나 더요. 미백 치약을 쓴 날은 양치 후 바로 강한 가글로 덮어버리기보다 물로 충분히 헹군 뒤에 마무리하는 걸 권합니다. 향으로 덮는 것보다 표면을 정돈하는 느낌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물론 가글이 필요하신 분도 계시니 본인 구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경고도 꼭 드리겠습니다. 시린이, 잇몸 출혈, 통증이 있다면 무조건 참고 버티지 마세요. 그런 신호는 내 치아가 예민해졌다는 알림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사용 빈도를 줄이거나 쉬어가고 증상이 심하면 치과 상담을 권합니다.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 아니고요. 생활관리와 제품 선택에 대한 경험 기반 안내입니다. 불편이 계속되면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자, 다시 마음을 끌어올려 볼까요? 미백은 누군가를 이기기 위한 하얀 치아가 아니라 내가 편하게 웃기 위한 톤 정리입니다. 누렇게 보이는 이유가 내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색이 쌓였기 때문이라면 해결도 생활 속에서 시작하는 게 가장 현실적입니다. 저는 미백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흰 셔츠를 입고 커피를 마시는 하루예요. 커피가 튀지 않게 조심하는 습관이 있고, 튀었다면 바로 물로 헹구는 습관이 있고, 집에 와서 부드럽게 세탁하는 습관이 있으면 셔츠는 오래 갑니다. 반대로 하루 종일 묻힌 채로 두고 밤에 거칠게 문지르면 섬유가 상하고 더 얼룩이 남습니다. 치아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늘 루틴의 핵심은 부드럽게, 자주, 타이밍 좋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한 문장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미백은 강도를 올리는 게 아니라 방향을 맞추는 겁니다. 전용 미백 치약으로 착색을 관리하고 물 헹굼과 빨대 같은 생활 팁으로 쌓임을 줄이고 치실과 혀 관리로 전체 톤을 끌어올리는 것. 이 조합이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오래갑니다. 오늘 거울 보실 때 치아 색만 보지 마시고요. 내가 어떤 습관으로 색을 쌓았는지, 어떤 타이밍에서 놓쳤는지 그 흐름을 같이 봐주세요. 그러면 내일부터는 겁이 아니라 계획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계획의 첫 단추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커피 드신 뒤에 물로 한번 헹구기. 오늘 밤 양치 이 분 채우기. 오늘 치실 한번 해보기. 이렇게 작은 성공을 세 개만 만들어도 한 주 뒤에 표정이 달라집니다. 웃을 때 덜 숨기게 됩니다. 저는 계속해서 과장 없이, 하지만 지루하지 않게 현실적인 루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사진 찍을 때는 입만 웃지 말고 치아도 같이 웃게 해드릴게요.